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최근 이라크와의 친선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시안컵을 앞두고 치른 마지막 친선 경기로 사실상 최종 점검 무대로 여겨졌습니다. 이라크를 상대로 경기를 치른 것은 중동팀을 상대로 한 경험을 쌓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라크 역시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와 함께 힘겨운 조 편성을 받은 만큼 강팀인 한국을 상대로 실전 감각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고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2024년을 1-0 승리로 시작했습니다. 비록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주축 선수들이 빠진 상태였지만 말입니다. 이라크의 끈질긴 수비에 고전하던 대한민국은 전반 41분 이재성의 골로 선제골을 뽑아냈고 이것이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실력에서 이라크를 압도하는 대한민국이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라크의 강한 수비와 거친 플레이, 그리고 경기 전후의 불미스러운 사건들, 그리고 다가오는 공식 경기를 대비해 체력을 아끼려는 선수들의 마음가짐 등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팀을 잘 이끌고 있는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결과에 만족한 것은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결과와 경기력에 힘입어 아시안컵 개막을 일주일 앞둔 상황에서도 양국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상대팀인 이라크 팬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 아래에서 많은 이라크 팬들이 다음과 같은 반응을 남겼습니다. 분명히 큰 차이는 없었고 누가 진정으로 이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라크 대표팀의 수비는 100% 완벽했지만 공격이 더 노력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한국과 경기 중입니다. 젊은 선수들이 잘했습니다. 나는 동의한다. 공격이 문제다. 나는 카사스가 그들에게 외부에서 슛을 차는 법이나 반격하는 법을 가르쳐줄 수 있길 바라며 우리는 정말로 한국에 접근할 수 없다. 세상에, 제발요. 경기는 친선 경기이자 테스트 경기였고 그들은 카타르 월드컵에서 독일과 포르투갈과 같은 세계 최고의 팀을 이긴 팀이었고 그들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스포츠 팬이라면 비난을 문명화된 방식으로 하세요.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팀은 긴 여정을 앞두고 있으며 당신은 응원해야 합니다. 하이더 자키와 그의 편이 되지 마세요. 그건 정말 멋진 경기였고 한국 대표팀은 정말 훌륭했고 이라크 대표팀은 정말 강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친선 경기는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며 그것이 감독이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즉, 미드필더에서 뛰던 선수가 공격수로 시험해보거나 수비에서 변화를 주어 아시안컵 결승전을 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 감독은 경기에 출전할 선수와 후보 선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친선 경기의 목적이므로 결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한국은 우리를 상대로 이 게임을 하고 있고 그들은 승리할 권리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것은 친선 경기지만 우리를 화나게 합니다. 그들에게 행운을 빕니다. 이것이 한국이고 그들이 그렇게 강하게 플레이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일본과 경기할 수 있습니까? 전반적으로 이라크 팬들은 결과에 대해 비교적 여유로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세계 최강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친선 경기에서 패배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두 팀이 모두 실전 감각을 쌓고 아시안컵을 대비하는 데 집중했기 때문에 결과에 연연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도 많은 팬들이 이라크 대표팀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결과가 큰 차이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두 팀의 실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일본과의 곧 있을 공식 경기에 대해 우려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과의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일본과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은 한국보다 실력이 높기 때문에 한국과의 경기에서처럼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라크 팬들이 결과보다는 경기의 의미에 더 관심을 보이는 것은 이해할 만한 일입니다. 일본, 한국과 같은 아시아 정상급 동아시아 국가들과의 경기 기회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 친선 경기는 강팀들에 대한 대비를 위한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일본은 이라크와의 아시안컵 예선에서 직접 맞붙는 팀이자 이라크와 같은 조에 속한 팀 중 가장 강력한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일본의 최대 라이벌로 두 팀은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과의 친선 경기는 일본과의 경기를 위한 좋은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클린스만 감독과 한국 대표팀 선수들도 이번 경기를 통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라크는 중동 축구를 대표하는 강팀으로 한국 대표팀은 이번 경기를 통해 중동 팀들의 전술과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 대표팀은 이라크와의 경기를 통해 자신들의 약점을 보완하고 중동 팀들을 상대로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향후 여정에서 한국 국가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성공적인 시즌을 가질 것을 기대합니다. 아시안컵에서 아시아 챔피언 자리를 되찾고 일본이나 중동 국가대표팀과 같이 쉽지 않은 상대들에 대한 자신의 위치와 힘을 입증하길 희망합니다. 한국 대표팀의 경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또한 이라크 팬들의 경기에 대한 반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